안녕하세요, 만천입니다. 오늘도 언박싱을 한번, 박스가 하나 들어왔습니다. 자, 어떤 곤충이 들어왔을까요? 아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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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나라 왕사 리찌마의 볼스센스입니다. 수마트라산이죠. 그 다음엔 귀라파, 이것은 이스트자바의 보로부두르 아종 동자바산입니다. 이것은 리찌마의 우가자의, 이것은 바로 술라웨시의 왕사입니다. 술라웨시산. 다음은 아하, 칼리만탄산의 몰렌캄피 소형입니다. 소형. 왜 샀어? 나도 모릅니다. 이것은 뭐야? 이건 또 와, 메탈 피나의 초소형이군요. 초소형. 이야, 희한한 걸 샀네. 펠랭선산 피나에입니다. 아이쿠, 쏟아지고 난리도 아니네. 자, 이놈은 바로 에아쿠스입니다. 에아쿠스. 페루 비우라산이죠. 비우라산 에아쿠스가 들어왔습니다. 이것은 아틀 원화종이로군요. 술라웨시산의 아틀 원화종이 좀 많이 들어왔습니다. 역시 이것도 역시 아틀 원아종입니다. 또 솜이 있고, 이거 뭐야? 이건 두 마리가 들어있네. 뭐가? 아틀라스 60에서 65 두 마리? 생뚱맞군요. 이것은 아틀 70에서 75. 그렇죠. 이 정도는 돼야 그래도 약간 형태를 갖추게 되죠. 아틀 원화종 70에서 75 10마리. 역시 아틀라스 50마리. 약간 소형입니다. 이건 또 뭐야? 역시 아틀라스 원화종. 이걸 왜 이렇게 많이 샀지? 또 50마리입니다.
아, 역시 원아종 70에서 75. 또 70에서 75 원아종. 이것은 알키데스로군요. 도르코스 알키데스 60에서 65 50마리 교육용으로 샀나 봅니다. 또 알키데스 60에서 65 또 50마리. 역시 아틀라스 원아종 70 멋있습니다. 이것은 기데온? 헐, 기데온이 내가 얼마나 많은데 기데온이 또 12마리. 약간 우습군요. 이것은 내가 수백 마리 수천 마리씩 주문하는 것들인데, 이야, 이거 알키데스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왔습니다. 또 알키데스 또 50마리. 뭐야 이거? 이건 또 뭐야? 역시 알키데스 또 50마리. 이건 뭐야? 알키데스 소형. 또 알키데스 50마리 60에서 69. 이것은 벨리코사. 벨리코사도 50에서 55, 59짜리까지 20마리 수컷. 이상 주로 교육용이로군요. 어쨌든 간에 곤충 표본은 계속 수입이 되고 있습니다. 기대해 주십시오. 만천입니다. 동영상을 마칩니다.